팔십인데 요새 잠도 못 자고 신경 정신과 약 먹고 너무 신경을 써서 이제 뭐 저 대장 포진도 생기고 임파선에도 뭐가 나오고 이래가지고요. 요새 여기도 어쩌다가 잠 한 잠 못 자고 차에 버스에서 어지럼 약을 어저께 재다가 먹으면서 너무 신경을 써서 이, 여긴 보, 보청기 끼고 여기서 고름이 막 쏟아져 나오고 지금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제발 좀 우리 국민들 좀 편하게 그냥 살게 그 땅 그냥 놔두고 돈 왜 우리 이렇게 내가 팔십 평생을 그거를 그 땅을 내가 사느냐고 떡장사 역장사 세상에 별고개를 내가 다 땡기고 그걸 한 건데 이제 와서 그냥 그걸 뺏어간다고 하니까는 요새 이렇게 몸이 안 좋아가지고 벌벌벌벌벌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도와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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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계신 분들 좀 더, 좀 우리 다 좀 도와주세요.
네. 아이고,
저 지금 덜덜덜덜 떨리고 저 어떻게 저 쓰러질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
저 쓰러질 것 같아요. 앰뷸런스, 앰뷸런스! 나 물이나 좀 줘.
우리 어머니,
자, 던지시고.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신경 정신과 약을 내가 진정하세요. 신경정신과 약을 제가 먹으면서 신경정신과 약을 제가 먹고.
이야, 정말, 네네네네, 정말 이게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어머니 힘내시라고. 지금 넘어지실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쓰러지셨습니다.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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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네. 그만. 우리 어머니 쓰러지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네. 자, 여러분, 자, 지금부터 가까이 오셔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풍선을 한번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길게 하면 너무 감정이 경향이 듭니다. 여러분, 박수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던져주세요.
풍선을 던져주세요. 풍선을 던져주세요. 네, 풍선이 던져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짜릿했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원통합니다. 우리는 찔끔합니다. 우리는 착한 사람이라 욕은 할 수 없습니다만 에라이 야! 우리는 이 순간, 우리는 이 장면, 우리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네. 네. 자자자, 너무 너무 그러지는 마시고요. 네네네. 네, 지금 교감김 주민이 나와서 지금, 네, 거의 지금, 네, 우리 주민이 지금, 네, 여러분, 이게 우리의 마을입니다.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질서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쪽은 보도블록 위로 올라가고 길을 좀 터주시기 바랍니다. 자, 상현은 자, 우측으로 우측으로 삼보.